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kokstock.
안녕하세요. 주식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의 콕집사 제이입니다. 규모가 큰 대기업에서는 다양한 사무용품이나 공구와 같은 소모성 자재가 대량으로 소비됩니다. 이 때문에 이를 구매하여 납품하는 소모성 자재 구매 대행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소모성 자재 구매 대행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크레더블입니다. 이천일 년 팔월 육일 주 이크레더블로 설립하였고 이천사 년 사월 한국기업인증을 거쳐 이천칠 년 오월 주 이크레더블로 상호를 변경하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 비투비 사업 부문을 물적 분할하여 주 이크레더블 네트웍스를 설립하였습니다. 종속회사와 함께 비투비 기업 간 전자상거래를 위한 전자신용인증사업, 위더스풀 서비스, 전자조달 솔루션, 비투비 이마켓플레이스 등의 신용인증 서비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데이터베이스 및 온라인 정보 제공업체입니다. 이천십구 년 매출액 사백구억 원, 이천십구 년 영업이익 백육십칠억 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사일 기준 시가는 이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아이마켓코리아입니다. 이천 년 십이월 팔일 주 아이마켓코리아로 설립되었습니다. 이천이 년 십이월 대한민국 전자상거래 대상 엠알오 부문 대상을 수상했고 이천삼 년 칠월 모바일 이마켓플레이스 서비스를 본격 실시하였으며 십이월 전자상거래 기술개발 사업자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삼성그룹에서 인터파크 그룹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인터넷 유통업, 경매업, 광고업, 인터넷 비즈니스 개발 컨설팅, 기타 전자상거래 관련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인터파크 그룹의 산업재 비투비 전자상거래 업체입니다. 이천십구 년 매출액 이조 구천이백삼십팔억 원, 이천십구 년 영업이익 오백이십억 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사일 기준 시가는 팔천구백사십 원입니다. 이상네트웍스입니다. 이천 년 삼월 주 애니스틸닷컴으로 설립한 후 이천삼 년 구월 이상네트웍스로 상호를 변경하였습니다. 기업 간 전자상거래 비투비의 이 마켓플레이스로 다수의 공급자와 다수의 판매자 간 거래를 할 수 있도록 구축된 온라인 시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철강 제조 및 판매업과 인테리어 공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전자상거래 보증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비투비 전자상거래 수행 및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는 업체입니다. 이천십구 년 매출액 오백팔십이억 원, 이천십구 년 영업이익 칠십오억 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사일 기준 시가는 칠천삼백칠십 원입니다. 대명 소노시즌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삼월 십일일 남성 축산으로 설립 후 이천이십 년 삼월 주 대명 소노시즌으로 상호를 변경하였습니다. 기업성 소모자재 도소매업, 영상보안장비 제조업, 영화관 운영업, 부동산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대명 소노그룹 계열의 기업 소모성 자재 구매 대행 업체입니다. 자회사인 대명소노는 대명건설과 소노호텔 리조트, 대명코퍼레이션 등을 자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매출액 이천백팔십육억 원, 이천십구 년 영업이익 삼십구억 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사일 기준 시가는 천구십 원입니다. 비케이탑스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삼십일 설립되었습니다. 유통부문과 아이티 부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소모성 자재 및 소비재에 대한 통합 구매 서비스 플랫폼을 제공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계설비 공사업, 신재생, 신재생에너지 사업, 엘이디 설치 사업, 웹개발 사업 영위 업체입니다. 브랜드사와 제휴 및 총판 계약을 통해 쿠팡, 이베이 등 주요 쇼핑몰의 비투비 상품 공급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매출액 오백오십칠억 원, 이천십구 년 영업손실 백사십억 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사일 기준 시가는 만 육천팔백 원입니다. 비투비 마켓플레이스의 대표적인 모델인 소모성 자재 구매 대행 업체들 엠알오는 사업 분야의 특성상 수요, 수요가 안정적인 데다 꾸준한 수익 창출이 가능하기에 오늘은 소모성 자재 구매 대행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